세상에 좋은 길 정말 많지만 가깝고도 좋은 길 여기 있잖아. 캔에 담은 바람도 좋고 소량 가득 햇살도 좋아. 눈의 길, 눈의 길, 길이 좋아 찾아간 길. 눈의 길, 눈의 길, 오늘은 시흥 가자. 눈의 길 걷자. 나와 함께.
안녕하세요. 유월 이십일 수요일 투데이 시흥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오는 이십삼 일 오후 두 시 갯골 생태공원에서 미래시흥 백 년의 희망을 약속하는 정월 대보름 행사가 열립니다. 직원들의 단상과 자작시, 마음에 담아두고 싶은 글 등을 모은 우리들의 이야기 문집을 발간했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오는 이십삼 일 오후 두 시 갯골생태공원에서 시민의 꿈과 소망을 응원하고 미래시흥 백 년의 희망을 약속하는 정월 대보름 행사가 열립니다. 이날 행사는 시흥 백 년 기념행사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고 시민과 소통하는 자리라 할 수 있는데요. 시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연날리기, 제기차기뿐 아니라 열다섯 개 동이 개별팀을 구성해 대결하는 짚신삼기, 역마름 엮기 대회 등 다양한 전통 민속대회가 예정돼 있습니다. 특히 소원지를 매달아 놓은 달집을 태우는 시민 화합의 시간이 준비돼 있어 정월대보름 분위기가 한껏 고조될 것으로 보입니다. 평소에 접하기 어려운 전통 민속문화와 다양한 참여 행사가 마련돼 있으니 이번 주말에는 갯골 생태공원에서 소원도 빌고 액운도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특히 행사가 갯골 생태공원에서 진행되니 착오 없도록 시민에게도 많은 홍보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시는 직원들의 단상과 자작시, 또 마음에 담아두고 싶은 글 등 오십여 편을 모은 우리들의 이야기 문집을 발간했습니다. 책 편집은 평생교육원 직원들이 자체적으로 추진해 더욱 큰 의미가 있습니다. 스마트함을 추구하는 디지털 시대에 아날로그적인 감성은 자극이 되는데요. 이번 문집을 통해 우리 조직 안에서 진정한 소통의 의미를 되돌아보고 직원 개개인의 기획 역량을 향상시키는 계기가 됐습니다. 문집의 제명과 표지 사진에는 최찬희 미술협회 시흥시지부장과 정태화 사진작가협회 시흥시지부장의 작품이 실렸습니다. 직원 간의 생각을 공유하고 소통하고자 만든 우리들의 이야기 문집에 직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공지사항입니다. 지난 십구일부터 오는 이십이일까지 희망마을 만들기 테마 공모와 관련해 교육을 실시합니다. 신청권과 정원권 두 개로 나눠 신청권은 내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청소년 수련관에서, 정원권은 오늘과 이십이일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정왕사동 주민센터에서 교육이 진행됩니다. 오늘의 날씨입니다. 오늘은 구름이 조금 있겠고 최저기온 영하 팔 도, 최고기온 일 도로 다소 추운 날씨가 예상됩니다. 지난 월요일부터 삼 일간 점심시간을 활용해 직장 동호회 집중 홍보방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직장에 있는 동호회들을 소개하고자 계획했던 방송은 유능하고 재치 있는 직원들의 참여로 더욱 풍성해졌습니다. 오늘 그 마지막 방송이 점심시간인 열두 시 오십 분에 방송됩니다. 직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월 이십일 수요일 투데이 시흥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시흥방송국 최지연이었습니다.
내일을 여는 오늘의 젊음 주인공은 너와 나. 시흥의 백년을 기대해 시흥의 백년을 함께해 시민 모두 하나 되어
새로운 도시감동 시흥 백년.
시흥.